도대체 왜 한국은 이런 짓까지 하는 겁니까? 내가 실체를 파헤쳐줄게.
한국은 이중적인 나라라며 개무시하던 일본 와세다 여대생이 한국의 실체를 파헤치려고 한글까지 배우더니 저지른 일에 소름 돋았어요. 최근 한 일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3년 전 와세다 대학 역사학과에 다니던 저는 한국에 갔다가 정말이지 너무 황당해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한국인들은 자신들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역사를 왜곡한다고요? 우리 일본이 그렇게까지 잘못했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역사학 교수가 꿈이던 저는 특정 교수의 강의를 들으며 한국에 대한 편견이 커져만 갔습니다. 고려말 왜구 침략은 일본 정부와 무관한 세력이 저지른 일인데 한국이 일본의 만행으로 왜곡한다는 내용이었죠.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우리가 하지도 않은 일을 우리 탓으로 돌리다니. 저는 한국의 이중적 실체를 만천하에 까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려면 한국인들이 주장하는 내용을 정확히 이해해야 했고 한글을 배워야 했죠. 1년간 전공만큼이나 한글 공부에 매진한 결과 한글로 된 역사 서적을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드디어 한국의 거짓을 밝혀낼 준비가 끝났죠. 이때는 꿈에도 몰랐어요. 그러한 일이 저에게 생길 줄은 말이에요. 한글 자료들을 읽으면 읽을수록 무언가 이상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인 퉁구스설도 왜구 침략 주체도 제가 배운 내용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근거와 기록이 한글 서적에 빼곡했거든요. 일본의 주장은 정보가 너무 취약해서 누가 봐도 신빙성이 없었습니다.
뭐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일본은 왜 이렇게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도 저런 주장을 펼치는 거야?
혼란스러웠습니다. 역사를 왜곡하는 건 어쩌면 우리 일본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죠. 도저히 믿을 수 없어서 저는 다소 충격적인 결단을 내렸어요. 한국을 직접 방문하는 거였죠. 친구들은 조심하라고 경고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일본에 안 좋은 감정이 많대. 조심해. 일본인인 걸 함부로 드러내지 마.
호기심에서 출발했던 한국행이 이렇게 목숨을 걸어야 하나 싶을 정도로 불안했죠. 그렇게 도착한 한국에서 저는 다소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한국의 공원 벤치에 지갑을 두고 온 적이 있었는데 한참 후 돌아가 보니 제 지갑이 그대로 있더군요. 옆에 다른 사람들이 앉아 있었는데도 아무도 손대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누군가 이미 자리를 맡아둔 게 아니냐는 듯 제 지갑이 있는 자리는 앉지도 않았죠.
맙소사, 이게 한국의 시민의식이구나.
솔직히 이러한 장면을 목격하면서 더 이상 한국의 실체를 파헤치겠다는 일은 의미가 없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배운 것들이 모두 잘못됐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그런 혼란 속에서 한국인 친구 민준이 저에게 했던 말이었어요.
사토, 오히려 잘된 일 아니야? 이제라도 제대로 알게 됐으니 과거에 너처럼 잘못된 정보를 가진 사람들에게 진짜를 알려주면 되잖아.
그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는데 그날 이후 저는 일본에서 한국과 일본의 올바른 역사를 설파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특정 단체의 공격을 각오해야 하는 위험한 일이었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떤 신념 같은 게 생겨버렸거든요. 우리 일본은 더 이상 한국의 적이 아니라 동료라는 걸 모든 일본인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요.